위해 대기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불편이 발생하고 있으니 이 점을 유의하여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laughs>
까비!
어, 패스 야무졌는데 진짜. 아깝다.
우! 다우리, 다우리! 까비!
<laughs> 내가 느린 걸로 이러고 있네.
오, 까비.
와, 잘 뚫었는데 <laughs> 슈팅을 저기다가 하시네. <laughs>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이야, 씨.
우!
그냥 뒤져라 슛 갈기네. <laughs> 어, 저거 저 막, 막아도 문제네. 야, 아니 빠따가 왜 이렇게 좋아?
집중.
어떻게 차는 거야, 씨. 아우 아까워라. 나이스. <clears throat> 아. <laughs> 손 번쩍 들고 가시네.
나이스. <laughs> 우와. <laughs> 발을 발만 쓰네 손 <laughs> 아이고. 어? <laughs> 잡아주시네. <laughs> 오우. <clears throat> 어휴.
아호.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 엄한 데 찍고 있었네. 씨. 와, 잘 쬐다. <laughs> 오. 오. 어? <laughs> 뭐지? <laughs> 야. 야, 진짜. 어, 저, 오, 저렇게 등지고. 어, 좆됐다. <laughs>
중학교 때 처음
스폰서요?
어.
오, 어디서 했어요?
삼만 원.
어? 형 진짜 형 이런 거 잘 구한다. 형, 형 가디의 왕이었잖아요 그때.
그때 없어진 지
<laughs> 그때 형이 뭘 샀어? 축구화를 샀나요?
아, 나 그때 뭐 존나 맛있어요.
엄청 샀어요. 그, 그 뭐지?
스포츠 용품 다 샀어.
아, 국, 국대 그거.
아, 맞아, 맞아.
아, 두 개 샀잖아요.
그것도 거기서
하나 없어져가지고.
맞아.
없어졌는데 다음날 갑자기 다음 주에 와가지고 야, 나 다음날 또 샀어. 형 어디 있어요? 가디에서. 또? 이래가지고.
<laughs>
티볼 잘하네. <laughs> 어. 어? 안감도 괜찮은데요?
괜찮아, 이거.
응.
아니, 특가 가서 해보라고.
어.
사이즈 딱 하나 남았어.
그, 형 그걸 또 어떻게 구하래요? 진짜. <laughs> 형 그거 알아요? 요즘에 보통 스포츠 가방에 뭐 남자들 엑스라지나 엑스엑스나 제일 많이 나가잖아요. 아니에요, 반대예요.
그래?
왜냐면 라지나 미디움이 여성들 오!
오!
오,
아, 뭐야?
뭐야?
미쳤다, 방금.
뭐야?
와.
와!
<laughs> 뭐야? 아, 이야, <laughs> 찍었어 이러고.
어, 어, 저기 와.
아,
아, 진짜.
그래, 어제 구십오 존나 많이 남았던 거야.
아, 그래요?
백 사이즈랑 그 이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원래 백오 있으면 백오 사는 건데. 왜냐, 이게 여자 것도 따로 있었어.
아, 그래서.
남자 저지, 여자 저지 따로 있어.
왜?
왜, 왜?
그래, 뒤에서 해.
왜, 왜 뺀 거야?
장난. <laughs>
보통아, 보통.
보통요?
어, 근데 사이즈 없을 거야, 이제?
오, 형.
뭐야, 씨, 안 가. 그거 먹어.
어씨, 존나 춥네, 바람 뭐야.
아니, 어, 지금
아, 성, 성현이 키퍼 뭐 오래 하네.
아, 잘하고 있어?
하나 먹을래.
<laughs> 성현이 키퍼 오래 한다. 먹히겠는데 좀 있으면?
야, 너 저번 주에 막는다고 욕을 그렇게 해놨더라. <laughs> 저 미친놈 아니에요?
응?
막 이러고.
<laughs> 아, 저걸 먹어?
<laughs>
<laughs> 이러면서?
아니, 아니.
야, 영정이랑 둘이서 욕하던데?
어.
<laughs>
저런 건 먹혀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막 그랬잖아요.
아, 걔는 살살 차면 못 먹고 세게 차야 막 나요 이러고.
아,
<laughs> 오.
와.
아니, 네가 저번에 너무했어.
아, 그때
음.
어, 그거
그거야.
어, 그거는 먹혀도 됐는데 너가 너무 어거지로.
먹혀줬어야지 그런 거는.
<laughs> 들어간 줄 알았지?
어림도 없지. 와.
아.
<laughs> 이 분 남았어, 이 분. <laughs>
이제 실수 없나?
형, 형,
그거.
형, 형, 전 진짜 다 드세요.
샴푸 없어?
오.
그, 승환 샴푸 있지?
아, 나 오늘 바로 가야 돼, 오늘. 나 이따가 어디 가야 돼가지고 집에 바로 가야 돼.
없는 게 그 샴푸. 세준 거.
아, 여기 그, 또, 그 주차 꼼수가 어떻게 된다고? 어디 가서 뭐 해?
영풍문고 가서 그 모나미 형광펜 있어요. 그 사백 원. 그거 하면 일단 두 시간.
어, 진짜?
예. 그리고 예, 사백 원짜리 그 있어요.
플러스 펜이나 뭐 사백 원짜리
펜, 모나미 펜, 형광펜. 그거 사고 일단 두 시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커피 한 잔.
커피.
커피 한 잔 하던가 아니면은 저기 약국에서 그냥 뭐 레모나 같은 거 하나 사든가.
커피도 되고, 네.
아, 약국에서 뭐 사야 되고?
야, 커피 안 좋아하면 그럼 더 싸긴 해요.
음.
커피가 좀 더 비싸니까.
그리고 그것도 돼요. 다이소 봉투도 돼요.
다이소도 돼? 아, 그러니까, 아, 나 다이소 살 거 있어가지고.
다이소 봉투도 돼요. 살 거 있어요? 다이소도 돼요.
아, 그래? 그럼 뭐,
잠깐, 다이소랑 저거랑 안 겹칠 거예요. 저기 영풍이랑.
영풍?
네.
널널하겠네, 그러면.
형 오늘 등록하지 않았어요?
어, 오늘 등록했어. 근데 좀 더 이따 가야 돼가지고.
어.
음.
와!
열두 시까지 있어요.
식사예요? 식사하세요?
아니, 기다려야 돼.
음. 열두 시요? 한 시간?
우리 열한 시에 끝나나?
네, 열한 시.
아, 그러면 한 두 시간 더 있어야 돼. 한 시 정도까지 있어야 돼.
한 시 정도. 아, 근데 식사하시는 거죠, 만나면?
응.
형수님이요?
응.
오.
오.
야! 아하.
어.
그래도 저분 피하진 않네. <laughs> 저런 시간 도망갔잖아.
<laughs>
저번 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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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무서워가지고. 나가면 막방하겠습니다. 아, 막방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아유.
그, 끝.